자, 우리 함께 찬양하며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다 같이 우리 기도할 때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대한민국, 또 한국 교회가 많이 식어져 있는데 다시금 부흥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부모님과 일가 친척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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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응원하시옵소서. 응원하시옵소서. 오리야라 야라 바라 야라 야라 바라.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주여, 주님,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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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아버지 앞에 드리는 이 예배 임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 각 심령 가운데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다 같이 우리 봉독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첫 번째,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바꿔서 얘기하면 사랑하는 것에는 빚을 져도 된다라고 하는 적극적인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강력한 말씀이에요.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아라. 이 얘기는 서로 사랑의 빚을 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주는 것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주는 것이 사랑이다. 네, 맞는 말이죠. 그러나 반대로 얘기하면 받는 것도 사랑입니다. 받는 것도 사랑입니다. 받지 않으면 사랑의 빚을 서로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가 선의와 호의를 베풀 때 그것을 또한 감사함으로 받을 줄 알아야 되고 그 받은 은혜를 또 나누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아라, 이런 말씀의 뜻입니다. 이 사회가 점점 개인주의가 되기 때문에 자기밖에는 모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간섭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너는 너고 나는 나야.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랑의 흐름이 막혀요, 자꾸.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이 사랑의 흐름을 개인주의는 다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사랑의 빚을 서로 지고 서로 나누고 해야 되는 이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신세를 지고 그 빚을 또 서로 갚고, 그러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사랑이 막히지 않습니다. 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이 말씀이 율법의 핵심이고 이것이라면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만 잘 지켜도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 왜? 이 말씀의 정신, 이 말씀의 뜻, 내용이 곧 율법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의 삶도, 우리의 속성도 사랑의 근거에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창작해내는 모든 창작적인 문화, 예술, 기타 모든 것에는 여러분 드라마 아무거나 보십시오. 그 내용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을 늘 실천하려고 베풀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행복이, 축복이 여기 이 사랑을 통해서 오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이 사랑의 사람이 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건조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공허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가진 것은 많지 않아도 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풍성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때에 대하여 굉장히 많이 언급합니다. 요한복음 2장에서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이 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는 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때를 말씀하세요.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깨어있는 신앙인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잠들어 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의 풍조에 그냥 휩쓸려 가고 말 것입니다. 이제는 잠에서 깨어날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도 잠에서 깨어날 때가 이제 벌써 되었다고 하면 지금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의 재림과 가까이 살고 있을까요? 굉장히 우리는 주님의 재림과 가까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3차 대전이 일어나고 온 세계가 전쟁으로 어지럽혀지고 환란이 임하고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휴거가 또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당장 일어나도 지금 이 시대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가까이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때에 이 시대를 우리가 진짜 분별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라 그렇게 말씀해요. 자, 어두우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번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모두가 다 빛이 나는 갑옷을 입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빛이 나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에는 어두움이 물러가요.
모든 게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이 빛의 갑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깨닫게 됩니다. 동안 단정하게 행합시다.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어떻게 될까요? 더 세상은 자, 그 로마 시대에는 전해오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죠. 사람들이 얼마나 먹고 마시는 것을 즐겼냐 하면, 연애가 많았냐 하면 하루 종일 먹는 거예요. 하루 종일 맛있는 거, 요새 사람들이 맛집 찾아다니는 것처럼 하루 종일 먹고, 그 배가 부르니까 먹으려고 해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손가락을 입에 넣어서 다 토해버리고 또 좀 이따 또 먹고 그렇게까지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음행이 많고 방탕한 삶이었는지 그 당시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남자들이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병 걸리지 않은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하고 깨끗한 그런 여인을 찾는데 그런 이들이 기독교인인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기독교의 이 복음이 로마에서 인정받기까지 우리가 아는 대로 300년 정도 걸렸습니다. 예수님 태어날 때부터 얘기하면 이 로마서를 쓸 때를 생각해 보면 250년 정도가 걸려서 로마가 기독교의 복음을 인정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기독교인들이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하게 행하고 방탕하지 않고 정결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정말 깨끗하고 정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낮에 행하듯이 단정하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 뭐냐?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행동하고 그렇게 무분별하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단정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어둠 속에서 그냥 살아가는 사람. 자, 마지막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의 삶을 정말 단정하게 가져가야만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가 너무나 어렵고 복잡하고 점점 더 타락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깨어 일어나 자다 깰 때가 벌써 되었다고 하였사오니 주여, 주님 가까운 이날에 이 시대에 저희들이 깨어있는 자로 거룩한 삶으로 빛의 갑옷을 입고 낮에 행하는 것처럼 단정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아버지여, 이 시대에 사명의 사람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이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사랑을 베풀고 사랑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사랑의 빚은 마음껏 지라고 하였사오니 주여, 우리가 사랑의 빚을 지고 이 빚을 갚으며 은혜를 갚으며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